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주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하고 귀여운 동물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나무 위에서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는 코알라입니다. 유칼립투스 잎만 먹고 사는 독특한 식성으로 유명하죠. 다음은 호주의 상징 캥거루입니다. 강력한 뒷다리와 점프로 넓은 초원을 가로지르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어서 소개할 동물은 웃는 얼굴로 유명한 쿼카입니다. 쿼카는 서호주에서 주로 발견되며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동물로 불립니다. 그리고 땅속을 파며 생활하는 웜뱃도 빼놓을 수 없죠. 뭉툭한 몸과 느릿느릿한 움직임이 매력적입니다. 한편 세계에서 가장 작은 펭귄인 리틀 펭귄도 호주 해안에서 서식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슴도치를 닮은 에키드나인데요. 고대 포유류의 특징을 가진 호주의 특별한 동물입니다. 이 모든 동물들은 호주의 독특한 자연환경 덕분에 그곳에서만 볼 수 있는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호주를 방문해 직접 만나보세요.